안녕하세요. 수성헤어 수성원장입니다. 오늘 스타일은 바로 이 스타일입니다. 전체적인 커트의 형태는 underline을 레이어한 느낌을 형태를 줄 거고요. Middle부터 over까지는 약간 라운드를 씌운다 한다 느낌. Under 부분은 layered한 느낌의 middle과 overline에서는 뚜껑머리, <laughs> 약간 바가지 느낌의 형태로 커트를 하는 스타일로 한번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커트의 포인트라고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얼굴의 대칭 같아요. 전반적으로 형태의 느낌은 포인트의 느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느낌은 약간 옆광대와 앞광대를 커버할 수 있는 라운드 같아요. 보통 커트를 하시다 보면 실수하는 부분이 얼굴을 고려하지 않고 커트를 하기 때문에 조금 이 사람과 어울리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 때가 많은데요. 지금 같은 스타일의 커트는 안전한 느낌의 형태감을 많이 잡을 수 있어요. 앞광대와 옆광대의 선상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스타일로 보통 라운드를 잡기 때문에 그런 형태감을 조금 더 없앨 수 있는, 조금 미워 보이는 느낌의 얼굴 라인을 좀 곱게 만들어지는 형태로 잡을 수가 있는 커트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vertical 느낌으로 형태를 라운드를 시킨다고 해도 사이드 끝자락에서 가실 때는 예를 들면 direction을 조금 더 오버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목선 자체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느낌으로 자른다고 해도 사이드의 느낌이 목선이 두꺼운 사람도 있고 얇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direction을 해서 그 형태감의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스타일에서 앞머리를 먼저 베이스 라인에 가이드를 만든 다음에 사이드의 판넬을 사이드로 얼굴선으로 최대한 당겨서 사선형으로 만든 다음에 이 아래로 모두 다 한 라인으로 오게 해서 라인을 자른 다음에요. 다시 몸이 한번 돌면서 다시 내려서 한번 더 라운드한다 느낌으로 커트를 연결해 보았습니다. 이제 머리 말려서 질감 처리하고 마무리 한번 봐볼게요.
이런 스타일의 패턴으로 한번 커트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옆 라인에서 이렇게, 오늘은 제가 새벽에 나와서 반만 잘랐습니다. 시간 관계상 죄송해요. 저는 오늘 underline 부분에서는 vertical로 round section을 한번 해서 사이드에서만 direction을 했고요. middle line에서는 그 layer 끝점 지점으로 해서 45도 각도로 라운드성으로 해서 형태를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45도 각도, vertical 45도 각도 굳이 안 쓰셔도 되죠, 따져보면. 근데 이제 이렇게도 잘라보고 저렇게도 잘라보고 이렇게 했을 때는 아, 이런 느낌이 조금 틀리구나, 이렇게 잘랐을 때 이런 느낌이 조금 있구나, 좀 알아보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저는 오늘 이렇게 한번 잘라보았습니다. 저는 ear line 위쪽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한 느낌의 층에 있는 느낌, 구렛나루 선을 먼저 라인을 자른 다음에 라운드 선으로 해서 vertical 45도로 약간 이렇게 라운드 시킨다 느낌으로 형태를 한번 잡아봤고요. 앞머리에서는 형태감을 사선으로 해서 살짝 패널 자체를 돌린다 느낌으로 형태를 잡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질감 처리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런 느낌이 있으세요. 근데 질감 처리는 정말 너무 다양하죠.
기본적인 느낌의 슬라이스도 있고 chopping 같은 기술도 있고 포인트도 있고 depointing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질감 처리의 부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베이스 느낌을 완벽하게 잘라놓은 다음에 조금 그 베이스를 무너뜨리지 않는 선에서 형태감을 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떤 느낌의 질감 처리를 사용하셔도 돼요. 하지만 질감 처리할 때는 조금 전체적인 형태를 없애지 않는 느낌의 형태로 자르시면 가장 안전하고 깔끔한 느낌의 스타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크닉이 좋다고 해서 머리를 예쁘게 자르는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느낌의 형태든지 베이스가 탄탄한 느낌에서 그 베이스를 조금 더 부드럽게 연결해준다 생각하고 커트하시면 되게 예쁜 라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